자, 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에픽 게임즈에서 무료 배포 예정인 Creature in the Well입니다. 자, 타이틀 화면이 보이는데요. 메뉴 화면이 아닙니다. 지금 게임 화면이고요. 옵션 누르면요, 언어 설정 한국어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여, 이거 자체가 메뉴 화면 자체가 게임 화면인데요. 엑스박스 패드 지원하고요. 자, 왼쪽 스틱으로 이동합니다. 자, 모래 폭풍이 심하게 불어오고 있는데요. 로봇의 주인공이 안드로이드인데 우리 스타워즈의 알투디투 뭐 쓰리피오 아시죠? 자, 얘를 이동시켜서 여기 막대기에 갖다 대면 새 게임 알비 트리거 버튼 누르면 새 게임을 실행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자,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있습니다. 엄마, 폭풍 끝자락 너머에 뭐가 있나요? 얘야, 바람과 모래를 지나면 아무것도 없단다. 하고 엄마가 얘기합니다. 우리 마을과 산만 있을 뿐이야. 자, 이때 로봇이 깨어납니다. 삐그덕 삐그덕. 자, 그래픽 카툰 렌더링 방식이고요. 쓰리디 그래픽입니다. 약간 허술해 보이지만 뭐 이쯤이면 무료 게임으로 금상첨화 아니겠습니까? 자, 삐그덕거리는 우리 고철 로봇 마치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양철 같죠? 자, 타 퀘터뷰 방식인데요. 사막. 자, 어떤 게임일까요? 일단 주변의 물체 알비를 누르면 파이프를 얻어요. 자, 보면 A를 누르니까 방향을 선택하고 A를 누르면 대시를 해요. 자, 그리고 Y를 누르니까 후려칩니다. 멋지군요.
자, 그리고 A를 누르고 있으면 빨리 달려요. 자, 이 나무 기둥 뭐 계속 따라가죠. 엄청 빠른데 뭔가 몽환, 몽환적인 계속 따라가요. 동굴에 다가갔습니다. 자, 굉장히 그래픽이 심플한데 음악도 괜찮고, 일단 Y 누르면 치죠? 뭐야, 엄마, 오호, 뭐야, 뭐야, 저 뭐야? 자, 번역 수준은 뭐 그냥 보통입니다. 뭔가 시적이고 애매모호한 대화. 뭐야, 핀볼. <laughs> 자, 핀볼 같아요, 핀볼. 이걸로 어딜 맞히라는 것 같아요. 웃긴데 아주. 자, 알비, 어, 파워란 게 있구나. 사십팔. 파워를 충전하는데 아직 뭔가 되지 않고 있어요. 이거는 핀볼이잖아. 핀볼 <laughs> 게임입니다. 상큼한 아이들 게임이죠. 아하, 이걸 아까 뭔가 파워가 소모되는데? 차는 건가? 아, 전기가 올라오고 있어요. 맞히니까. 아하, 알았다. 자, 이 핀볼로 이렇게 아까 이렇게 맞추면요, 핀볼 그 전기를 소모해서 문을 열어요. 자, 타격감 아주 좋고요. 자, 봐요, 저거 핀볼. 이제 거대한 칼이 있어요. 자, X로, 와, X로 이렇게 모아요, 공을. 그 다음에 Y로 칠 수 있어요.
야, 만 볼트를 받았어. X를 길게 누르고 방향을 맞추고 Y를 눌러요. 공을 이렇게 제어할 수 있어요. 방향을. 그렇죠? 이렇게 왼쪽 스틱으로 Y. 그럼 원하는 대로 치고 여기다 알비 누르고 있으면 파워를 설정합니다. 자, 문을 열어요. 어우, 저한테 우와, 데미지가 오는데? 자, 화살표가 보이죠? 맞추고, 자, 붉은색은 맞으면 제가 데미지를 받, 받게 되죠? 굉장히 신선하고 재밌어요. 자, 비밀 통로. 자, 여기 다 벽이 있죠? 스프링 벽. 자, 계속 뭔가 끌리는데요? 계속 하게 되고 재밌습니다. 단순하지만 뭔가 끌리는 반복적이면서 벽돌 깨기를 로봇으로 진행하면서 풀어헤치는 방식이라서 만든 사람이 머리가 좋네요. 이걸 다 맞춰요. 전부 다 기둥에다 쏘면 됩니다. 자, 계속 갑시다. 어, 데미지, 어, 어. 자, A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대시. 달려가서 덫을 피하는 거죠. 자, 붉은색은 위험합니다.
뭔가 저 거대한 존재와 나중에 싸울 것 같은 보스 느낌이 납니다. 떨어졌어. 어. 자, 기본 한글을 지원하지만 크게 한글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치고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통로를 찾아냅니다. 자, 하나는 개방했는데 가볼까요? 자, 예비 전력. 전력에 대한 주제군요. 전력, 전기, 로봇과 전기, 괜찮은 아이디어, 그리고 핀볼, 그리고 미로. 뭐, 빨간색은 위험하죠? 내가 언제까지 해야 돼? 자, 이만 볼트 만들어야 돼요.
만들었다. 이만 볼트. 이만 볼트 소비합시다. 약간 노가다 방식. 문을 열려면은 필요한 전력을 모아야 하죠. 오오! 빨간색에 쳐요. 볼을 데미지를 입혀서 눕혀 이렇게 지금 만들어야 되고, 빨간색. 자, 삼만 오천. 자, 삼만 오천 전 언제 모아? 자, 그냥 뭐랄까 테트리스 핀볼 게임 같이 시간 보내기 딱 좋은 게임으로 평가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그렇게 사양도 높지 않고요. 그냥 시간 때우기용입니다. 뭐 스토리도 그냥 모르겠습니다. 난해합니다. 언제까지 쳐야 돼? 계속, 계속 해야 돼. 아, 이거 노가다잖아. 아, 손가락 아파. 야, 그만. 야, 삼만 오천 원 언제 모아? 자, 심각한데. 오른쪽 하단에 무슨 지도 같은 것도 있고요. 자, 자동 저장이 됐으니까. 어우, 자, 여기까지 오늘 플레이를 하죠. 자, 은근히 중독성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